자, 이번엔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그래프래. 자, 이 제곱 그래프는 자, 우리 이 창의 부호는 잘 모르겠고 꼭점의 좌표가 얼마다? 꼭지점 좌표는 p, 영이 됩니다. 자, 근데 힌트가 주어졌죠. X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삼. 다시 말하면 축의 방정식은 꼭지점의 x좌표를 말하는 거죠. 따라서 우리 p가 뭐랑 똑같다? 마이너스 삼이랑 똑같다. 우리 다시 한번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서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y는 a의 x, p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의 제곱이 될 거고, 자, 얘가 이, 마이너스 일을 뭐한대? 지난대. 그럼 지난다? 그럼 뭐한다? 그냥 대입. 자, y다 마이너스 일, x에 이를 대입하면 오죠. 오의 제곱은 이십오. 다시 말하면 이십오 에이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일이네요. 자, 우리 오 에이 마이너스 p 값을 구하래. 자, 우리 오 에이니까 마이너스 오를 곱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될 거고 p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삼. 그럼 마이너스 p니까 플러스 삼으로 바뀌죠. 따라서 마이너스 오분의 일, 삼은 오분의 십오가 되네요. 따라서 답은 오분의 십사가 됩니다.